엘리가 간다!
Carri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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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 family! Carrie!
이 세상 모든 친구들은 나를 제일 사랑해야 해. 어때? 예뻐? 너도? 예쁘다. <laughs> 근데 엘리는 왜 나보다 타타를 더 사랑하는 거지? 어우, 있을 수 없어, 있을 수 없어. 어디 좋은 방법이 없을까? 아, 그 방법이 있었지? 으아, 어디로 가는 거야 대체? 어? 타타야! 안 돼! 뭐야? 나의 가장 친한 친구 타타를 납치해가? 가만 안 둬! 아! 어? 잠깐만, 여기가 어디지? 타타야. 어? 타타 책인데? 어디? 안녕, 엘리. 너가 그렇게 사랑하는 타타를 찾고 싶니? 방법은 아주 간단해. 이 무시무시한 짚라인을 타고 내려오면 타타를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야. 어? 나쁜 악마! <laughs> 나쁜 악마야. 짚라인은 나한테 아주 식은 죽 먹기라고. 나는 전국에 있는 짚라인, 그리고 미국에 있는 짚라인도 타고 온 사람이라고. 악마? <laughs> 너 잘못 골랐어. <laughs> 짚라인! <laughs> 오케이, 짚라인 탈 준비도 완료했고, 타타야, 조금만 기다려. 엘리가 날 꼭 구해줬으면 좋겠다. 오. 제법인데? 어떻게 저렇게 무시무시한 짚라인을 재밌게 타고 내려올 수가 있지? 아. 타타야, 어딨니? 어?
왜 타타는 없고 또 타타 책이야? 아이, 정말 악마 또 뭔 얘기를 하려고. 아우, 엘리, 어쩌지? 미안해서. 내가 잘못 알려줬지 뭐야. 너가 찾는 타타를 만나려면 짚라인이 아니라 알파인 코스터를 타고 내려와야 한다고. 오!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알파인 코스터를 타라고? 내가 번지점프는 해도 알파인 코스터는 절대 타지 못해. 그게 얼마나 무서웠는데. 스피드도 슝슝슝슝 가고. 타타야, 타타야 미안한데 나 알파인 코스터는 죽어도 못 타. 아, 친구들이 다 날 싫어하는 것 같아. 아. 엘리, 힘내. 내가 있잖아. 역시 타타 고마워. 그래. 타타가 내가 힘들 때, 슬플 때, 그리고 기쁠 때 항상 옆에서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줬는데. 그래, 알파인 코스터 따위는 두렵지 않아. 타타야, 기다려. 내가 간다. 가자. 엘리는 할 수 있을 거야. 엘리야. 타타야, 나 너무 무서워. 타타야, 나 알파인 코스터 너무 무서워. 그냥 너 나타나주면 안 돼? 와, 잠깐만, 잠깐만. 타타야, 혹시 나 이따가 저기로 이렇게 쑥 내려오는 거 맞니? 저기로? 아, 나 진짜 어떡하냐. 와. 타타야, 타타야, 나 진짜 무서워, 타타야. 자, 타타야, 이 레버를 당겨야 돼. 자, 간다. 가면 돼요? 감사합니다. 오, 타타야, 이제 나 간다. 나. 어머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뭐야, 야생동물 출몰주의? 타타야! 아! 타타야! 어! 잠깐만, 타타! 엄마, 타타야! 내가, 잠깐, 엄마, 엄마. 타타야, 너 이거 혹시 너 타고 왔니? 타타야, 너 혹시 이거 탔어? 뭐? 엄마, 엄마, 엄마! 타타야, 타타야! 아니, 타타야! 타타야! 아니야, 내가 많이 사랑해! 내가 많이 사랑해! 타타야, 내가 해냈어. 타타야, 이제 여기 있나? 타타. 다리 앵 풀려. 타타야. 타타 어딨어? 어? 누구지? 뭐야? 타타다! 엘리, 나는 괜찮아. 아직 무사해. 근데 난 지금 하늘 위에 있는 것 같아. 높은 산, 그리고 남한강이 다 내 발밑에 있어. 산, 하늘이 발밑에 있고 남한강이 발밑에 있다고? 그럼 혹시 너 거기에 있니? <laughs> 타타야. 타타. 어디지? 어?
설마 타타가 저 높은 곳에? 아, 저기 위에 올라가는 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. 그래도 타타를 찾을 수 있다면 저 높은 곳 내가 올라갈 수 있지. 타타 기다려! 엘리야 보고 싶어. 타타야! 타타야! 뭐야, 이 빙글빙글한 계단은. 어지러워. 잠깐만, 타타야, 너 정말 저기 여기 꼭대기에 있는 거야? 어? 왜 거기로 간 거야? 기다려. 타타야, 조금만 기다려. 내가 갈게. 우와, 여기를 내가 지금 올라온 거야? 야, 진짜 무서웠는데 타타 찾을 생각에 와, 이렇게 높이까지. 내 뒤로 보이는 이게 남한강이 분명해. 타타야, 나 이제 정상까지 다 올라온 것 같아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어? 천사! 여기 타타가 있는 게 분명해. 타타는 천사거든. 타타야, 어딨니? 어? 타타다! <laughs> 타타야! 어? 엘리야, 빨리 와서 나 좀 구해줘. 엄마, 엄마 무서워. 여기 타타 여기 다 뚫려서 너 어떻게 거기까지 갔어? 빨리 일로 와. 무섭단 말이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타타 잠깐만. 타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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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 잠깐만. 나한테 힘을 줘봐봐. 너가 와. <laughs> 잠깐만. 타타야, 나한테 힘을 줘, 힘을 줘. 너의 사랑을 받고. 응. 야! 타타야! 야! 찾았다! 뭐야? 결국엔 엘리랑 타타 다시 만난 거야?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어떻게 사랑이 노력하면 된다는 거야? 저 사랑의 아이콘 타타, 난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거냐고! 타타야, 내가 너 얼마나 찾았다고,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. <laughs> 드디어 타타 찾았다!